독일의 실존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 그의 주요 저서 존재와 시간에서 공포와 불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공포는 환경 속에서 배려되는 존재자에 의해 촉발된다. 반면 불안은 현존재 그 자체에서 생겨난다. 공포는 세계 내부에 존재하는 것들로부터 이쪽으로 습격해온다. 하지만 불안은 죽음을 향해 내던져져 있는 존재로서의 세계 내 존재로부터 솟아난다. 이처럼 불안은 현존재의 내부에서 피어오른다. 불안이라는 것은 현존재 그 자체에서 생겨난다는 것과 불안은 죽음을 향해 내던져져 있는 존재로서의 세계 내 존재로부터 솟아난다. 그리고 불안은 현존재의 내부에서 피어오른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 하이데거가 말하는 불안이라는 것을 알려면 현존재를 알아야 하고 세계 내 존재가 무엇인지, 죽음을 향해 내던져져 있는 존재의 세계 내 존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현존재는 스스로 존재하면서 그 존재함에 대해 이해하는 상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해된 만큼 역사성에서 이해되는 것, 그리고 해석하는 것, 이것이 시간성을 띠고 있잖아요. 현 존재란 스스로 존재하면서 스스로 존재에 대해 이해하려는 존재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현존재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인 존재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 태어나는 것 자체도 주체의 선택이 아니잖아요. 이것을 피투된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불안이라는 것이 죽음을 향해 내던져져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것이 피투된 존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불쾌한 나의 자극을 주는 그 어떤 세상에 던져졌다는 거죠. 그것이 피투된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를 선택할 수도 없고 나라를 선택할 수도 없고 내가 태어나고 싶은 시간도 선택할 수 없는 그저 내던져진 상태, 그 죽음이라는 시간으로 내던져진 상태를 피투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현존재는 스스로 존재하면서 그 존재함에 대해서 이해하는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 왜 사춘기나 아니면은 그런 거 이제 궁금증과 호기심이 많을 때 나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무엇인가, 공포심, 불안, 어떤 수치, 죄책, 여러 가지 분노, 이런 불편한 경험들을 통해서 인간은 어떤 삶을 살게 되고 어떤 발전을 하게 되는지를 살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공포라는 것, 불안이라는 것은 현존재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불안이라는 게 현존재 그 자체에서 생겨나는 것이고 이 현존재는 나를 이해하는 것, 나를 내 시간성 안에서 이해하는 것, 그때 현존재가 드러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 대한 고민이 많을수록 불안은 많다는 거죠. 내가 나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어떤 좋은 질문을 던질수록 불안함은 드러나고 솟아난다는 거예요. 그럼 불안이라는 게 안 좋은 거면 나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현존재에 대한 물음, 나에 대한 이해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불안이라는 것이 나쁘니까 없애야 한다라는 그 의식과 생각이 있는 것이지, 불안 그 자체는 현존재와 나라는 것을 발견했을 때 올라오는 것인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없애는 게 아니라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이 세계 내 존재의 세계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언어들 중에서 나를 찾는 거죠.
해적왕이라는 건 이 세상 전부를 가진 자만의 칭호라고요. 부와 명성과 힘을 한 방에 얻을 수 있는 대보물인 원피스를 노린다는 뜻이고요.
어?
어라니, 세상 모든 해적들이 그 보물을 노리고 있는데도요.
나도 그래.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절대 절대 말도 안 돼.
가능하고 말고가 아니야. 원하니까 되는 거야. 해적왕이 되겠다고 내가 결정했으니까 그걸 위해서 싸우다 죽어도 상관없어.
여기서 루피의 저 명명, 저것이 현존재라는 것입니다. 나는 해적왕이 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나는 해적왕이 된다. 정말 멋있지 않아요? 정말 루피의 존재 자체가 있잖아요. 그래서 루피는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명확히 있어서 이 친구는 절대 불안하거나 혼동스럽지 않아요. 모든 게 다 해적왕이라는 걸로 yes, no 이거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무수히 많은 선택들이 나열돼 있잖아요. 그리고 무수히 많은 가능성도 내 안에 있잖아요. 거기서 내가 혼동스럽지 않고 내 어떤 존재로서 삶을 만들려면 이 명명, 이 세계 내 존재의 나를 발견하고 찾으려고, 나를 이해하려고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한 나의 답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시간 안에서 나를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그때야말로 기투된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해적왕이 될 거기 때문에 너는 나랑 함께 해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고집스럽고 뭔가 그래 보일 수도 있는데 명백한 자기의 어떤 주장성이죠. 내가 제안을 했는데 같이 안 가? 아, 내 꿈이 허접하구나. 왜 내 꿈을 대상의 선택에 의해서 질적 수준을 결정하냐는 거죠.
그 내가 갈 길 가는 거 있잖아요. My way 있잖아요. 그 my way가 주변 사람들 신경 안 쓰고 피해주는 my way가 아니라 내가 또 주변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 my way인 거잖아요. 내가 현존재적 존재로서 있을 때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불안할 때 막연한 불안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삶에 나로서 존재하기 위해 어떤 질문을 띄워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당면해 있는 상황 때문에 불안하다면 이 상황과 사건과 이 대상과의 관계에서 도대체 내가 어떤 질문을 해야 내가 세계 내 존재로서 응집될 수 있는지 그렇게 지혜롭게 질문을 잘 던져야 돼요. 인생은 정말 질문을 잘 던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존재로서 있을 거야. 나는 세상에 그냥 태어났지만, 그냥 툭 던져졌지만 이 세상 가운데 불편하게 하고 있는 모든 내 세계와 문화 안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야. 이런 명명할 줄 아는 수없이 많은 언어 중에 내 언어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야 내가 내 불안을 통제할 수 있고 내가 내 긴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현존재로서 나를 찾기 위해 좋은 질문을 던져봅시다.